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핸드폰을 사용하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이 뭔지 아시나요? 일 위가 카카오톡, 이 위가 유튜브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유튜브를 많이 시청합니다. 티비처럼 영상이나 드라마를 보기도 하고 산책할 때 음악을 듣기도 하고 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틀어놓고 잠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혹시 유튜브 보시다가 불편했던 경험이 없으신가요? 잠들기 전에 유튜브를 켜놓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어쩌다 눈을 떠보니 유튜브는 나홀로 계속 돌아가고 있었던 경험들 한 번쯤은 있었을 겁니다. 때로는 아침에 눈 떠보니 배터리가 모두 방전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떠서 당황하셨던 경험도 있었을 겁니다. 유튜브 보실 때 꼭 알아두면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알아두시면 유튜브를 보시는데 매우 편리하고 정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인 경우에는 이러한 배움들이 하나씩 둘씩 쌓이면서 기억력 증진이나 치매 예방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 손쉽게 보는 기능들을 총 아홉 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스마트폰 내놓고 같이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우선 첫 번째는 취침 타이머 기능입니다. 잠들기 전에 유튜브를 틀어놓고 잠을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드라마를 보거나 뉴스를 듣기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잠을 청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잠이 든 후에는 자동으로 유튜브를 꺼주는 기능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정말로 있습니다. 바로 취침 타이머 기능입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을 설정하고 그 시간이 되면 영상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입니다. 같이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를 하나 켜보겠습니다. 저는 제 채널 위드리에 있는 영상을 하나 불러왔습니다. 자, 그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여기 설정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가면 여기에 취침 타이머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새로 생긴 기능입니다. 거기를 터치하고 들어가면 아마 기본적으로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서 십 분, 십오 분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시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십오 분으로 설정을 한다면 십오 분 후에 자동으로 꺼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 십오 분 남음 이런 식으로 남은 시간이 체크가 됩니다.
여기 밑에 맨 밑에 동영상 끝이라고 있습니다. 오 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뭔지 한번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다 끝나려면 오 분이 남았다 그런 얘기인데, 동영상이 다 끝나면 어떤 메시지가 뜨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영상이 다 끝나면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취침 시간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언제든 시간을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더 추가하기 위해서는 시간 추가 버튼을 터치해서 시간을 추가하면 되고, 이 창을 닫고 그냥 영상을 계속 보기 위해서는 닫기 버튼을 터치해주면 영상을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잠이 들어도 되고, 잠이 들지 않았다면 시간을 다시 연장해서 보시면 됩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유튜브를 보신다면 꼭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다른 작업을 해도 또 화면을 꺼도 유튜브는 꺼지지 않고 계속 작동하는 기능입니다. 유튜브에서 음악이나 영상을 틀어놓고 네이버 검색을 해도 되고, 또 화면을 끄고 산책을 하거나 집안 일을 해도 유튜브에서 나오는 소리는 계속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백그라운드 기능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이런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료 결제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시면 결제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에 보시면 홈 화면이나 Apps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앱이 있을 겁니다. 인터넷. 이게 삼성에서 제공하는 인터넷입니다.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검색 부분을 터치해서 여기에 유튜브라고 검색합니다. 입력이 되었으면 아래에 있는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자, 그럼 여기 유튜브가 검색되었습니다. 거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검색해서 보거나 하시면 됩니다. 저작권 관계상 편의상 제 위드리 채널을 예로 들겠습니다. 여기 검색 부분을 터치해서 거기에 위드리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제 채널에 있는 영상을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보시다가 네이버를 검색하기 위해서는 이 유튜브를 끄지 마시고 맨 밑에 있는 이 홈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온 다음에
위드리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소리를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녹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나는 소리, 예를 들어서 개 짖는 소리, 새 소리, 티비에서 나는 소리 등은 스마트폰으로 쉽게 녹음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홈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와도 유튜브가 꺼진 것처럼 보이지만 유튜브에서 나오는 소리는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네이버를 검색하고 싶으면 네이버에 들어가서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고, 또 이 상태에서 카카오톡에 무엇을 보내고 싶으면 카카오톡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물론 상대방의 목소리도 쉽게 녹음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자체에서 나오는 소리를 녹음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녹음이 되지 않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녹음하여 나중에 듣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위에 있는 상단바를 살짝 밀어내리면 이렇게 지금 재생되고 있는 유튜브가 이렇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분할 화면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자, 이것을 끄고 싶으면 여기 짝대기 두 개를 터치해주면 이렇게 소리가 꺼지게 되는 겁니다.
스마트폰 내놓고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삼성에서 제공하는 인터넷을 통해서 유튜브를 시청하는 경우에는 유튜브 화면이 닫혀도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소리는 계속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유튜브를 지우고 싶으면 이 화면에서 여기 맨 아래에 있는 지우기 버튼을 터치해주면 알림 창에서 유튜브가 이렇게 모두 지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댓글을 두 번 터치해서 쉽게 좋아요 공감 표시를 하는 기능입니다. 이것도 제 위드리 채널을 통해서 예를 들겠습니다. 유튜브를 보시면 이렇게 댓글이 올라와 있는 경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럴 적에 여기 좋아요 이 버튼을 터치해 주어도 되지만 여기 댓글, 이 댓글을 두 번 딱딱 터치해 주면 이렇게 좋아요가 표시되는 아주 정말로 더 재미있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는 가로, 세로 화면 쉽게 전환시키는 방법입니다. 작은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 이 화면을 더 크게 해서 보고 싶으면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눌러도 되지만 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을 손가락으로 위로 살짝 이렇게 밀어 올려주면 화면이 이렇게 옆으로 크게 펼쳐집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는 화면 관계상 크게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화면이 옆으로 크게 보입니다. 또 이 옆으로 크게 보이는 이 화면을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으면 이 보시는 이 화면을 손가락으로 아래로 살짝 이렇게 긁어 내려주면 다시 화면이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을 위로 올려주면 화면이 옆으로 커지고 옆으로 커진 상태에서 화면을 아래로 밀어내리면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영상 앞뒤로 빠르게 돌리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녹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의 오른쪽 영역을 손가락으로 딱딱 두 번 터치해주면 이렇게 십 초씩 빨라집니다.
다른 곳에선 물론 상대방의 목소리도 쉽게 녹음이 가능합니다.
또 뒤로 가고 싶으면 왼쪽 영역을 딱딱 터치해주면 뒤로 십 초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소리, 티비에서 나는 소리 등은 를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내가 되돌리고 싶은 만큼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위드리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기 오른쪽 영역을 딱딱 두 번 치면 십 초가 빨라진 겁니다.
다른 곳에서 나는 소리, 예를 들어서 개의 스마트폰으로 어떤 강의를 듣다가 이 굿낙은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용
딱딱딱딱 이렇게 하면 삼십 초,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화면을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화면을 길게 눌러서 영상을 두 배 빠르게 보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다가 조금 더 빠르게 이 배속으로 보고 싶다.
서비스입니다. 삼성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화면을, 요 화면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주면 좌우에 이 배속 이렇게 떴지요.
우선 갤럭시 스토어에 들어가서 굿낙을 검색해서 설치합니다. 대부분의 앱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하는데 이 굿낙은 플레이스토어가 아니고 갤럭시 스토어에서 설치하는 겁니다.
또 손가락을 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꾹 눌러주면 이 배속, 이런 식으로 누르고 있는 동안만 이 배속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홈 화면, 바탕화면을 손가락으로 위로 살짝 쏙 쓸어 올려줍니다. 그러면 여기 맨 위에
이것도 꼭 알아두시면 매우 좋은 기능입니다. 주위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영상 재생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톱니바퀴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재생 속도라고 있습니다. 아마 기본적으로 일 엑스, 일 엑스라는 것은 일 배속, 즉 보통 속도를 이야기합니다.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내가 일 점 오 배속으로 보고 싶으면 이렇게 일 점 오 배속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 일 점 삼오 배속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버튼이나 플러스 버튼을 터치해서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일 점 오 배속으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일 점 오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온 다음에 영상을 재생하면 일 점 오 배속으로 영상이 이렇게 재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갤럭시까지만 입력을 해도 됩니다. 여기 이 스토어 바구니 모양이 있는데 이게
그런데 이것은 한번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면 다른 영상들도 그렇게 재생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느리게 보고 싶은 영상만 그렇게 해서 보시고 다시 원래대로 일 배속으로 해 두셔야 합니다. 다시 들어가서 원래대로 일 배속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유튜브 영상 미리 보기 기능입니다. 영상 재생 바를 위로 살짝 올리면 영상 재생 바라는 것은 여기 밑에 있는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위로 이렇게 끌어 올려주면 이와 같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내가 보고 싶은 영상, 만약에 이 부분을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선택해주면 바로 그 부분의 영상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나는 여기 맨 끝에 있는 이 부분의 영상을 보고 싶다 그러면 거기를 이렇게 터치해주면 바로 그 부분으로 돌아가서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직접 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이 부분을 숨기고 싶으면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밀어내리면 숨겨지게 됩니다.
터치해 줍니다.
내가 보고 싶은 구간을 쉽게 찾아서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꼭 배워보시고 또 친구분들에게도 알려주시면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댓글을 재미있게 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우리가 댓글을 달을 적에 여기에 있는 요 댓글 창을 터치해서 내가 쓰고 싶은 댓글을 씁니다. 만약에 댓글을 쓰기 전에 댓글의 앞뒤에 별표를 넣어 보겠습니다. 별표, 별표는 특수문자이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자, 별 터치하고 만약에 여기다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쓰고 다시 터치하고 들어가서 별표를 또 터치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쓰고 싶은 댓글의 앞뒤에 이렇게 별표를 넣어서 보내는 경우는 어떻게 글씨가 쓰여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내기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가 진하게 굵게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댓글을 강조하고자 할 적에나 좀 튀어 보이고 싶을 적에 사용하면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댓글의 앞뒤에 언더바를 붙여보겠습니다. 언더바도 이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이것을 언더바라고 하지요. 아래에 쭉 긋는 거 언더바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에 감사합니다. 똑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언더바를 붙입니다. 그러면 글씨가 이렇게 옆으로 살짝 기울어진 모양으로 표시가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맨 밑에 댓글 터치하고 이번에는 댓글의 앞뒤에 언더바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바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이 부분 터치하고 들어가서 일반적인 바는 이게 일반적인 바지요. 여기 있는 것은 언더바라고 하고 여기 있는 것은 일반 바입니다. 자, 터치합니다. 마찬가지 감사합니다 넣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일반 바 넣습니다. 이렇게 내가 쓰고자 하는 메시지의 앞과 뒤에 일반 바를 넣어서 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줄이 쫙 그어져 있는, 다시 말해서 취소의 의미가 있는 이런 모양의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도 참 재미있는 기능들입니다. 한 번씩 사용해 보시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알려주시면 좋은 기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에 있는 쉬운 기능부터 재미있는 댓글 쓰기 기능까지 다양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유튜브를 볼 때 아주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기능들입니다. 한 번씩 사용해 보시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다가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더 알고픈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